자, 소방 안전관리에 관한 업무. 자, 다중이용업주의 소방안전관리 업무는 자, 네 가지로 볼 수 있겠죠. 자, 첫째가 우리가 <clears throat> 방화시설의 유지관리, 소방시설의 유지관리, 즉 정식으로 한다면 피난시설, 방화구역 및 방화시설의 유지관리, 소방시설 및 소방시설 관련, 역시 소방 관련 시설이죠. 유지관리입니다. 그 다음에 화기 취급의 감독, 이것 이외에 그 밖에 소방안전관리 여기에 필요한 업무, 기타 소방안전관리에 필요한 업무, 이 네 가지를 우리가 바로 다중이용업주의 소방안전관리 업무로 보게 됩니다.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어떤 이때 우리가 바로 법률에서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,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소방안전관리자가 해야 될 업무 총해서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일곱 가지죠. 그 중에서 이제 특정 소방대상물의 소방안전관계, <clears throat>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이 수행할 업무죠. 네 가지를 다중이용업주가 해야 됩니다. 자, 이것 이외에 근데 소방안전관리 업무는 세 가지 더 있죠. 소방계획서의 작성, 소방계획서 작성과 그 다음에 자위소방대 구성, 운영, 여기에 관한 부분. 그 다음에 또 <laughs> 이것에도 소방에 관한 훈련 및 교육. 자, 이런 업무가 있죠. 근데 이 업무는 다중이용업주의 소방안전관리 업무에서는 제외됩니다. 이것은 우리가 소방시설법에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소방안전관리자가 수행해야 될 업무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 중에서 세 가지 업무입니다. 방, 방화시설의 유지관리, 소방시설의 유지관리, 소, 화기채비 감독, 그 다음에 그 밖에 소방안전관리에 필요한 업무에서 방소화기 네 가지가 다중이용업주 소방안전관리 업무, 이렇게 보면 되겠죠.